할렐루야. 임마누엘 찬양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찬양의 힘이 있어가지고요, 은혜 받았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고 우리의 간구의 기도의 제목들마다 응답하여 주옵시며 우리의 심령이 이제 주의 말씀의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성령님 임재하시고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이 골로새서 1장 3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골로새서는 에베소서, 빌립보서와 마찬가지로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는 동안에 보낸 서신입니다. 그래서 옥중서신이라 합니다. 골로새서가 바울의 서신이지만 이 교회, 골로새 교회에 있어서 바울이 직접 방문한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복음을 들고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믿는 자들이 이곳에 복음을 전하고 복음 위에 주님의 교회를 세웠다는 겁니다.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 이 서신을 보내게 된 동기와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교회의 일꾼이었던 에바브라가 사도 바울에게 골로새 교회의 그 소식, 그 형편을 전하자 바울이 이에 대한 감사, 또 그들의 신앙을 바르게 세우기 위하여 이 골로새 서신을 띄우게 되었습니다. 이 골로새서는 넉 장의 말씀으로 되어 있습니다. 1장, 2장의 말씀은 그리스도의 탁월함에 대하여 말씀하고 3장, 4장은 성도들이 그리스도께 순종해야 함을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골로새 교회에 있어서 이단 사상이 들어와 그 이단 사상을 물리치도록 그리스도의 그 주권과 권위를 바울은 성도들에게 설명합니다. 그리스도는 세상 그 무엇보다도 탁월한 그리스도의 그 탁월함을 성도들에게 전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함으로 모든 문제 다 해결할 수 있게 오직 복음, 오직 예수께로 돌아갈 것을 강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복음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문제 해결은 복음에 있습니다. 공동체의 문제이든지 개인의 문제이든지 신앙의 문제와 삶의 문제라면 오직 복음으로, 오직 말씀으로 돌아가면 해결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골로새 교회는 복음을 믿고 복음을 듣고 믿는 자들이 교회를 세웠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복음으로 세워집니다.
교회는 복음을 믿는 자들이 함께 모여서 주의 복음의 말씀 위에 주의 교회를 세워갑니다. 그 교회를 세운 이 복음의 말씀이 흘러갈 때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이 복음의 역사하심에 대하여 오늘 본문 6절 말씀에 그 역사하심을 잘 보여줍니다. 이 역사의 말씀이 복음의 말씀이요. 6절 말씀입니다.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인 말씀이 전하여짐으로 골로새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지고 골로새 교인들에 있어서 신앙이 자라나고 또 그들이 성숙한 신앙이 되어 천하에서 열매 맺게 되었다는 겁니다. 바울이 그 소식을 듣고 들음으로 칭찬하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골로새 교회에 있어서의 그 신앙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든든하게 세움받아 성숙한 신앙의 모습을 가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그 삶이 우리의 신앙의 생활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잘 살고 복되게 살았다고 성공적으로 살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이 축복이고 성공이겠습니까? 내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었기에 성공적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계획한 대로 일이 성취되었기에 복된 삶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그것도 축복의 이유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얼마만큼 말씀 중심으로 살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뒤안길, 우리의 인생의 뒤안길을 보아서 그동안 내가 말씀 중심으로 살았더니 이렇게 행복하고 성공적인 인생이었다고 고백한다면 참으로 복된 인생, 성공한 인생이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지나온 그 삶의 자리, 그 축복의 삶의 자리가 말씀 순종의 자리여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뒤안길에 있어서 말씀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말씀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열매 맺음이 곧 우리에게 있어서 축복이요 성공적인 신앙의 삶의 자리란 말입니다. 바울이 에바브라를 통하여 골로새 교회에 있어서의 소식을 듣고 칭찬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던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에 있어서 성숙한 신앙의 그 모습 때문입니다. 복음의 말씀 안에서 신앙이 자랐으며 성숙한 그 성도의 모습을 그들에게서 찾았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가 복음 안에서 자라가야 하고 말씀 안에서 복음 안에서 성숙한 신앙생활을 하여야 하겠습니까? 이것입니다. 말씀을 떠나서 하나님의 뜻을 결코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자신의 그 모든 뜻을 이 복음의 말씀에 다 계시해 놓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우리에게 있어서 주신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의 삶을 한마디로 주님의 뜻을 쫓아가는 삶의 자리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고 그 뜻을 깨달았는데 내 삶의 자리에 그의 말씀을 적용시켜 진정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는 그 삶의 자리요. 그 삶이 그리스도의 삶의 자리고 성숙한 성도의 모습이라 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복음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믿는 자에게서 중요한 것은 실패나 질병의 문제가 아닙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뜻을 깊이 깨달았는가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실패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실패를 경험했더라도 그 뜻을 깨닫는다면 결코 그 실패로 끝나지 않습니다. 실패를 통해서 더 나은 발전을 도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패를 통해서 우리가 아무것도 깨달지 못하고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면 결국 실패의 그 쓴맛을 맛볼 뿐입니다. 질병의 문제도 그렇습니다. 질병의 그 아픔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깊이 깨달아 알았다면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있어서 주어진 그 아픔, 그 고통, 그 질병의 문제에 있어서 그 참된 뜻을 모른다면 질병이 내게 가져다 주는 그 고통으로 인하여 늘 불평과 원망만 늘어놓고 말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숙한 성도의 모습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기 위하여 주의 복음의 말씀으로 돌아가고 주의 말씀 안에서 그분의 참된 뜻을 깨달아 그 뜻에 합당한 삶으로 열매 맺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복된 삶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주의 뜻을 깨달아 그 뜻을 이루어 드리는 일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6절 말씀을 다시금 보시겠습니까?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했습니다. 이 6절의 마지막의 말씀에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했습니다. 열매를 맺는다고 했습니다. 열매를 맺어 자란다고 했습니다. 이 열매를 맺고 자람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계속되어진다는 말씀입니다. 복음의 말씀이 가진 생명력이 역사하여서 힘있게 자라가게 하고 그것이 온 천하에서 열매 맺게 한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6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말씀이 너희에게 임하였고, 골로새교회 성도들이 이 복음의 말씀을 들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들은 복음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다고 말씀합니다. 깨달은 그날부터 복음의 말씀이 역사하여 계속적으로 열매 맺는 그 삶을 살아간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가지고 있는 그 능력을 우리는 과소평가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 복음의 말씀 안에 능력이 있습니다. 주의 말씀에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픈 성도를 심방할 때 세상 사람들처럼 음료만 들고 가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복음의 말씀을 들고 가지 않습니까? 위로의 인사만을 전하지 않습니다. 복음의 말씀을 붙들고 능력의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도록 주의 말씀으로 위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는 기도하지 않습니까? 복음의 말씀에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의 능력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주의 말씀을 따르면 기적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누가복음 5장에 있어서의 베드로와 제자들이 갈릴리 호숫가에서 고기를 잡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들은 밤새도록 수고했으나 물고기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자신들의 경험, 자신들의 지식을 총동원해 보았으나 그들은 그 밤에 허탕만 치고 말았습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있어서의 그물이 없었을까요? 그들에게 있어서의 배가 없었습니까? 실력이 없었습니까? 고기 잡을 것이 그들에게 있어서 다 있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그들이 다 가지고 있었지만 그러나 단 한 가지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말씀이 그들에게 없었습니다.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고요. 베드로가 주님께 대답합니다. 우리가 밤이 새도록 수고하여도 잡은 것이 없으나 주님께서 명하신 그 말씀대로 그물을 내리리이다. 말씀에 순종하여 그물을 내렸을 때 상상하지 못했던 그 많은 물고기를 잡게 되는 그 기적을 체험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우리의 재주와 힘으로 하시겠습니까? 우리의 경험으로 그물을 내려야 한다면 결코 실패하고 말 것입니다. 신앙생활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베드로처럼 주의 말씀 부여잡고 주의 말씀대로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순종하고 나아갈 때 놀라운 축복과 기적의 역사가 우리의 믿음의 현장에 나타날 줄 믿습니다. 성도의 삶의 자리는 말씀을 부여잡고 살아가는 겁니다. 말씀의 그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6절 말씀 보시죠. 오늘 본문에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했던 성도들에게 있어서의 그 성숙한 신앙의 비결이 여기에 있지 않습니까? 6절 말씀입니다. 그 비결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6절 말씀 다시 한 번 더 같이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천천히 이 복음이 시작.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6절의 말씀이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복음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말씀을 들음으로 그들에게 생긴 것이 있습니다. 믿음이 생겼습니다.
우리 속에 말씀이 떨어지면 말씀이 역사하여 믿음이 점점 자라고 믿음이 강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듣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듣느냐도 중요합니다. 말씀을 귀로만 듣습니까? 말씀을 귀로만 듣는다면 흘러버리고 말 것입니다. 말씀을 귀로 듣고 또 마음으로도 들으셔야 합니다. 마음속으로 들어야 우리의 마음밭에 심겨지고 그 말씀에, 그 복음의 말씀이 자라나 역사하는 겁니다. 그 말씀이 자라나 풍성한 열매를 맺도록 이끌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금 6절 말씀 보시죠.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그 날부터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무슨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이것입니다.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우리는 점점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주 앞에 나와 간구할 때 우리는 주께 구해야 할 것이 이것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해달라고 주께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은혜를 깨달을 때 비로소 말씀의 열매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 풍성하게 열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복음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음으로 그들에게 있어서의 이 모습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성숙한 성도의 모습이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성숙한 성도의 모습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5절 끝부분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했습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 복음의 말씀을 그들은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신앙을 그들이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을 에바브라를 통하여 바울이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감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울이 소식을 듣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 4절 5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4절 5절 말씀 보시겠습니까? 4절 5절 말씀 우리 함께 저와 함께 천천히 함께 합독하십니다. 이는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다시 말씀 보시죠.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그 사랑을 들었음이라 했습니다.
바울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한 세 가지를 이 말씀을 통하여 자꾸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바울이 감사한 것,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 그 믿음에 대하여 먼저 감사했습니다. 그들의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인격적인 만남을 통한 체험적인 신앙이었습니다. 골로새서 2장 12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심을 받았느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그와 함께, 주와 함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그 믿음은 주님과 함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과 함께요. 주님과 함께. 오늘 임마누엘 찬양대에서의 찬양이 날마다 주님과 함께이지 않습니까? 날마다 주님과 함께요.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그 삶의 자리입니다. 주님 내 안에, 내가 주 안에 거하는 삶, 그 신앙의 삶의 자리가 성숙한 성도의 신앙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의 말씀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내가 주님과 함께요. 주님과 함께 이 믿음으로 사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보는 이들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할 수 있도록 큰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이 곧 주님과 함께하는 믿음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아무리 믿는다 해도 그 사람이 정말 믿음의 사람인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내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주님을 닮아가는 삶, 그 변화된 그 모습이 우리에게 나타나야 합니다. 그 모습이 무엇이겠습니까? 사랑입니다. 사랑. 3절에 바울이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다 했지 않습니까? 바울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그 믿음이고 또한 그들의 사랑 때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의 풍성한 사랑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골로새 교회는 그렇게 오래된 교회가 아닙니다. 성도들의 그 신앙이 오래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믿음을 가졌을 뿐만 아니라 성도들 간에 있어서의 서로 사랑이 충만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사랑에 있어서의 교회의 담장을 넘어서 이웃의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겁니다. 소문이 났단 말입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뭐가 많다고 말입니까? 사랑이 많다고요. 골로새 교회 여인들이 사랑이 많다는 그 소문이 났단 말입니다. 성도들이 복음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습니다. 그 믿음에 근거하여 성도들이 주님의 사랑에 감동되어져 형제 자매를 사랑하고 더 나아가 이웃에게 사랑을 베푸는 자가 되었단 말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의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용납할 줄 알았습니다. 그들은 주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도 알았습니다. 다른 사람을 인정할 줄 알았습니다. 다른 사람을 높여줄 줄도 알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십자가의 사랑을 깨달아 알기 때문이에요. 그들에게 있어서 이 주의 사랑이 충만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골로새 교회에 있어서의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랑이 있었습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은 서로 사랑이었습니다. 성도들에게 믿음이 분명하고 서로 사랑이 충만했습니다. 여러분, 이보다 더 좋은 교회가 어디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있는 교회, 사랑이 있는 교회, 우리 교회가 이와 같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에 있어서 믿음이 확실하고 반석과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여기 모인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충만하여 주의 사랑이 넘쳐 서로 사랑이 충만한 교회가 우리 교회인 줄 믿습니다. 믿음이 있는 교회, 사랑이 있는 교회, 우리 교회여야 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의 감사한 이유가 있습니다. 하늘에 쌓아둔 그 소망 때문이라 했습니다. 5절 말씀 보시죠. 5절에 다시 한번 5절 말씀 같이 함께 합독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시작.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주의 복음을 듣고 믿었습니다. 그로 인하여 이제 소망을 가지고 사는 자가 되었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땅에 살면서 하늘의 위로를 얻을 수 있는 그 소망 말입니다. 기도하면서 무엇이든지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소망입니다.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영광과 그 특권을 소유하게 되었기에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고난의 삶의 자리이지만 그들은 천국에 대한 그 소망이 확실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소망을 가지기에 그들은 인내할 수 있었고 그들은 기도할 수 있었고 그들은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믿음의 삶의 자리를 지켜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믿음과 사랑과 소망에 근거하여 흔들리지 않는 온전한 신앙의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성숙한 신앙의 그 복음을 들음으로 시작했듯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주의 복음의 말씀을 들음으로, 주의 말씀을 깨달아 알므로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깨달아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올리드릴 귀한 열매들 많이 맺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풍성한 열매를 맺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바울이 골로새 교회와 성도를 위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이 그들의 확실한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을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들의 믿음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반석과 같은 믿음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에게 모든 성도들에게 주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채우시고 우리 교회 주의 사랑이 넘치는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해 주옵소서. 주의 복음의 말씀으로 은혜 받고 삶의 자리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어 주께 영광 돌리는 복된 성도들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